저거 유명한 포즈잖아요.
자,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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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첫 번째 사진도 아, 가위 못 잊지 이러면서
제로투. 이 짜릿한.
이분이 나와주셨습니다. 대한민국 탑 모델이자 방송인이자 축구인 <laughs> 이현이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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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모델 겸 방송인 겸 축구인 이현입니다. 근데 잘 수 있어요.
이렇게 소개하는 게 맞아요?
어, 네, 너무 좋아요.
정확해요?
어, 정확해요. 제 인생에서 가장 많이 하는 활동이 축구예요.
그니까.
네. 근데 맞아요.
근데 축구에 진짜 진심이시더라고요.
진심이 아니면 거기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laughs> 거기 다들 눈빛 보셨죠?
네.
무시무시해서 영배 씨 처음 만났을 때는 그냥 저희가 모델이었을 때 만났었는데 그냥 그냥 오로지 모델이었을 때 만났는데 네, 가수만 하실 때, 모델만 할 때.
그때 모델이 됐어요. 저는 그때 가수일 때. <laughs> 강다솜 아나운서는 알고 계시죠?
네, 저도 티비로만 뵙다가 오늘 처음 뵀는데 얼굴이 어쩜 이렇게 조금 <laughs>
아, 저도, 저도, 저도.
맞아요.
도토리 같아.
아니, 사실.
<laughs> 도토리 같아.
가끔씩 산길에 다람쥐가 잡아먹으려다. 근데 어? 아, 사람이구나 하고. 저희는 사실 여기 직원이고요.
네.
여기 대표님, 오늘 사진 찍어주실 시현 작가님입니다.
그렇죠. 네, 제가 팬이었습니다. 네.
아, 저도 약간 제가 어떻게 이렇게 탑분, 탑 모델분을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기회 자체가 저한테는
저 너무 사진 찍어보고 싶었어요. 제가 평생 증명사진이 잘 나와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오,
뭐 여권 사진, 운전면허증 사진, 주민등록증 사진 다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네. 오, 잘 오셨네.
어,
저 열심히 해보려고요. <laughs>
그리고 그래도 방송 카메라 있어서 다행이지. 원래는 이런 이제 옛날부터 일하신 모델분들은 어, 너니? 어, 잘해보자. 어.
뭐 옛날부터 이런 너무 오래된 사람 같아.
나 이쪽 잘 나오는 거 알지? 원래는 그런데 오늘 방송 들어가니까 깔끔하게 찍을 수 있어요.
저 열심히 해볼게요.
영배 씨가 요즘에 좀 그렇게 많이 꼰대가 되셨다고.
<laughs> 애들이 버르장머리가 없는데 어떡해요. 그 냅둬요 그거를. 하지만 그 전에 아, 이현이님 인생을 돌아볼 사진들을 좀 봤는데 진짜 솔직히 말씀드려도 돼요?
네.
노잼이야. 구린 게 없어.
아, 진짜?
음, 맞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함께 보시죠.
네.
그나마 우리가 요거 하나.
아, 잠깐만! 아, 저 뭐야? 일곱 장에 이현이님과 두리안 하나인 줄 알았는데.
이거 밀라노에서 했던 쇼예요. 되게 큰 쇼였어요.
네.
큰 쇼고 사람도 엄청 많이 오고 딱 갔는데 <laughs> 옷이 이런 거예요,
아,
<laughs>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저만. 계속 갸우뚱갸우뚱 했는데 싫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 거기까지 가서 그래서 옷을 입었는데 심지어 이게 피날레인 거예요, 옷이.
와.
이게요?
이게 피날레인 거예요.
이게.
아 근데 우리가 뭐 이게 이러기에는 세계적인 디자이너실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 모양이 그냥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이게 제 팔이에요. 그러니까 팔로 이렇게 하고 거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목도리 도마뱀이 목도리를 펼치듯이 자! 이렇게 나간 거예요. 당당하게. 근데 모델이 그게 되게 중요해요. 사실 모델은 무슨 옷을 입을지 모르니까 연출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되게 디테일하게 알려주시는 디자이너분도 계시고 그냥 맡기시는 분이 있어요.
어.
근데
어.
그러니까 옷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네요.
네, 엄청 필요해요. 네, 그래서 사실
근데 만약에 저, 저 디자이너 선생님이 아, 나 리 믿었는데 난 진짜 오히려 연출한 건데
네. 아, 나는 오해. 그래서 그 다음 시즌에 저를 안 썼을 수도 있어요.
아, 이럴 수가.
<laughs> 마지막 시즌이었어요.
첫 번째로 선 쇼 기억나세요?
네. 내 인생에서 가장 처음 했던 패션쇼가 앙드레김 선생님 패션쇼였는데 그거 또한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요.
진짜요?
그 패션쇼가 아홉 시였는데 심지어 연말 송년 패션쇼여가지고 그래서 안 늦었어.
제발 늦었다고 하지 마세요.
왜냐면 아홉 시 쇼인데 아침 여덟 시에 가 있었어요.
아, 예. 오.
그러니까 열세 시간 동안 헤어 메이크업을 하고 리허설을 한 거예요. 일반 패션쇼는 그냥 갔다가 오면은 끝이잖아요. 근데 되게 뭔가 요소가 많아요. 그래서 앙드레 선생님은 패션쇼를 꼭 두 명이 같이 조를 짜서 나오거든요. 이게 등장을 해서 이렇게 하고 시작을 해요.
아, 아, 본 것 같아.
뭔지 아시죠?
기억나, 기억나, 기억나.
런웨이가 기니까 좀 가다가 한 중간쯤에 또 이거를 해줘요. 둘이 똑같이.
타이밍도 맞춰야 되고.
타이밍을 맞춰서 이걸 그리고 끝에 가서 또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고 그리고 돌아서 들어오는 하루 열세 시간을 있으니까 이걸 처음에 가야 할 거야 이렇게 하고 중간에 중간 포즈를 까먹은 거야.
어떡해, 안 돼.
나는 그냥 가고 있는데 내 옆 사람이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얘는 혼자 하고 있고 나는 그냥 갔어요.
아, 안 돼.
그래서 옆에 사람이 없다. 생애 처음 하는 앙드레김 쇼였어요. 생애 첫 쇼. 근데 가서 옆에 사람이 없으니까 내가 몇 걸음 걷다가 왜 안 와? 왜 안 와? 이렇게 본 거야. 그냥 동네에 마실 나온 그 사람처럼 어, 왜 안 와? 이렇게 본 거야. 그러고서는 들어와가지고 그때부터 눈물이 나기 시작하는데 <laughs> 너무 무서워서 눈물이 나기 시작하는데 그것도 저의 마지막 앙드레김 패션쇼였습니다.
이현이님은 모델로서 네. 내가 이것만큼은 참 독보적이다. 나 이거 정말 모델로서 괜찮다 하는 거.
어, 예전에 네. 제가 한창 한국에서 모델을 진짜 활동을 많이 할 때 본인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요 대답을 해서 아직까지도 빈축을 사고 있는 거예요.
어, 아.
도화지 같은 매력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왜 웃어? 왜?
천구백구십오 년도 이후로 방송에서 사라진.
아무거나 입혀놔도 잘 소화한다 이런 뜻으로 얘기를 한 건데.
저는 스펀지 같은 사람이라 잘 빨아들인다.
이현이님께서는 이제 경력도 되게 오래 되시기도 했고 다시 산다고 해도 다시 모델을 고르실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다시 막 백 번을 산다고 해도 모델을 다시 하고 싶고 만약에 내가 딸을 낳았다면은 딸한테도 너무 적극 추천하고 싶은 직업이에요.
모델분한테 이런 얘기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그렇게 좋아하는 하고 계신 직업, 모델로서 활약한 사진들이 또, 또 있거든요?
또 있어요?
네. 아, 화보 사진들이에요. 화보 사진들.
저, 와, 와, 저 자세 어떻게 버텨요?
아니 근데 보니까 진짜 몸을 잘 쓰시는 것 같아요.
네. 제가요? 아니, 저 몸치예요.
확실히. 아, 아니.
어, 근데 세 번째 사진은
네.
네.
퇴마.
<laughs> 엑소시스트.
아니요, 세 번째, 세 번째. 아니요, 세 번째. 왜 그러는 거예요?
하다 하다가 포즈를 하다 하다 저렇게 나오는 거야. 하다 하다가.
사실 두 번째 것도 저거 유명한 포즈잖아요.
네, 이거 유명한 포즈죠.
눈에 안 들어와 지금 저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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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사람이 진짜 웃, 모든 게 상대적이라고.
네.
사실은 첫 번째 사진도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제로투.
아,
아니, 제로투 없었는데. 아니야. 제로투 아닌데 그냥 지금 보니까 그런 제로투.
뭐예요? 아,
저희는 옷을 보여주는 직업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다, 다 웃기려고 했겠어요, 저희가?
그렇구나. 그니까.
다 옷을 보여주기 위해서 패션쇼 때 이렇게 하고 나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옷을 이렇게 하고 있으면 잘 안 보여요, 디테일이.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포즈가 된 거, 네, 포즈가 그렇게 나오게 된 거지.
이런 면도 보이고, 아, 그렇구나. 근데 아, 그래도 제가 보기엔 그래도 네 번째 사진은 힙합춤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잠깐 놀다가 찍히시는 느낌이 조금 좋으시죠? 한번 춤 한번. 예, 너무 좋습니다. 예, 뭐 그런 거.
요거는 제 프로필이에요, 지금.
아, 너무 예뻐요.
따끈따끈한, 몇 달 전에 찍은 따끈따끈한. 요거는 사실은 어, 커머셜하게 <laughs> 풀기 위해서 분유회사 같은 데 넣기 위해서 <laughs> 찍은, 아시죠? 분유회사, 뭐 보험회사 이런 곳에 이제.
보기만 해도 아이들을 사랑하고 싶은
아, 그렇죠, 그렇죠.
최고 난이도 미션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게 일 회 때 여기서 찍은 제 사진이거든요.
아, 와.
근데 이걸 왜 갖고 온 거예요?
아니, 제가 한 번이라도 더 노출시키고 싶어서.
어, 이거를 살려야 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할 것 같아, 그냥.
의자를 활용하셔.
이렇게 할 것 같아, 그냥.
아! 야!
그냥 앞에 이렇게.
와, 우리 엑스 되게 비싸 보여요.
와, 멋있다.
대박 비싸 보여.
나는 솔직히 내가 너무 초라해 보여. 이게 되네.
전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아이고.
<laughs>
그거 너무 영정사진 같잖아. 너무 행복하게 잘 살다 갑니다 같잖아.
하지만 이런 이현이 씨에게도
뭐예요? 뭐예요?
신분증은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 모델의 신분증 보셨나요?
아니, 너무 궁금해요.
신분증!
어, 어머, 내가 민증 준 적이 없는데 어디서 구해? 어디서 구했지? 어디서 구하셨어요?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예쁜데 다른 이미, 이미지가 아예 달라.
이게 언제쯤 찍으신 거예요? 아, 잠깐만! 이, 이현이 씨 팔십삼 년생이세요?
네, 동갑이잖아.
우리 동갑이에요?
아, 진짜 서운하네. 그때 만나자마자 동갑이라고 막 반갑다고 막 해. 오만 난리 쳐놓고.
아, 제가요? 제가 또 그랬군요. 아, 동갑입니다.
어디서 찍으셨어요, 이 사진은?
찾아가서 항의하시려고?
급하게 이걸 갱신해야 돼서 포토부스에서 찍은 것 같아요.
거기서 찍은 건데 이렇게 이뻐요? 이거 자체에서도 그냥 샤넬 화보 같아요. 이렇게 찍은 거.
아, 또 시작됐네요. 아, 영혼 없는 칭찬이 시작됐습니다.
약간 지나쳐, 지나쳤어, 방금.
이현이 씨가 보내준 예전 사진들이 좀 있거든요.
이 첫 번째 요 사진이 대학생 때 모델을 해야 되겠다 하고 처음으로 생긴.
첫 프로필 사진?
네, 학교 앞에 프로필 사진 찍어주는 데가 있었어요. 이게 정확히 기억나는 게 삼십만 원이었어요, 프로필 사진이. 옷도 제가 동대문에서 급하게 사가지고 이거를 에스비에스 슈퍼모델 선발대회 지원서에 넣어서 붙였는데 서류 붙어서 온 사람이 이천사백 명이었어요.
와,
이천사백 명. 나만한 애들.
와, 나 거기 지나가다라도 봤으면 나 울었겠다. 나 슬퍼서 그날 밤에 잠 못 잤겠다.
바로 뒷번호 언니가 백팔십칠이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거기서 뭐 아담해.
하지만 이겨내고 당당히 선발이 되셨던 그 옆에 사진 또 반면에 너무 요즘 힙하다라고 하는,
아. 요거는 제가 데뷔하고 이천팔 년에, 이천오 년에 이걸로 데뷔를 하고 이천팔 년에 뉴욕에 처음으로 갔어요. 이천팔 년에 처음 가서 찍은 프로필 사진. 뉴욕에서는 그냥 딱 실물 보자마자 아예 no makeup에 그냥 폴라로이드로, 왜냐면 폴라로이드는 보정을 전혀 할 수 없으니까 그걸 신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델들은 실물을 봐야 되니까.
네, 네, 네. 폴라로이드만 믿어요.
다음 사진 볼까요? 어? 이 사진은 네.
아, 이게 정말 적나라할 수밖에 없네.
고등학교 때 졸업사진 쇼컷이었어요. 머리가 귀 밑 삼 센티미터를 넘으면 안 되는데 땡겨서 삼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매일 검사를 하셨어요. 자를 들고 다니면서 땡겨서. 우리 때 되게 심했어요, 그때.
예전에는 그렇게 두발 단속이 심하고 음. 학교에 모자 쓰고 오는 건 지금도 안 되겠죠? 그걸 그렇게 뺏었어.
모자는 안 되지 않아요?
모자를 왜 쓰고 갔어요?
남고 애들은
때리 있나?
자외선 안 무서워요? 다 노출이 될 거야?
아, 교실에서 왜 모자를 쓰지?
남고는 좀 그걸 멋으로 알고 쓴 애들이 많았어. 그리고 저희 학교에 모자 귀신 선생님이 있어. 모자 귀신. 얼마나 뺏었으면은 복도 저 끝에서 여고괴담처럼 툭툭툭 다가와서 모자를 쓱 가져. 그러면 하도 많이 뺏기니까 저항도 안 해. 어, 뺏겼다 그냥 이렇게 그냥 나타나서 뺏어가는 거야.
잠복했다 갑자기 나타나.
학기 말에 그분이 강당에 모자를 싹 꺼내놔요. 찾아가라고.
오, 아, 그냥
모자가 너무 많아. 강당에 한가득이야.
아니, 그렇게 뺏겨도 그렇게 하고 온 거예요, 그러면은?
참 미스테리한 거지. 뺏는 분이나 계속 쓰고 오는 애나.
이 학교가 좀 특이한 학교여서 전교생이 기숙사 생활을 하는데 한 반이 마흔다섯 명이 한 반이 한 학급이 한 방을 썼어요.
네?
그러니까 아주 큰 강당 같은데 이 층 침대를 스무 몇 개를 쫙 놓고 거기 사십오 명이 같이 자요.
어?
이렇게 이 층 침대, 이 층 철제 침대를 쫙 놓고 여기서 이제 삼 년 동안 고등학교 <laughs> 시절을 보내고.
어, 근데 그때가 한창 그 감수성이 좀 예민할 시기잖아요. 근데 마흔다섯 명이 그렇게 다 같이 하면은 안 힘드셨어요?
그래서 적응을 못한 친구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입학할 때, 입학할 때 마흔다섯 명으로 입학을 했는데 스무 명이 전학을 나가고 스무 명이 전학을 왔어요.
그렇겠네.
이 환경에 적응할 사람들만 남아있는 거지. 이제 고삼 때 되면은 진짜 서바이벌로 사니까 다 어디서든 살아남는.
살아남을 필요까지 있어 학교에서?
침대 일 층을 쓰셨네요.
기숙사. 예. 여섯 개씩 붙여놨어요.
네.
그 여섯 명이 자는데 밑에서 일 층에 일 번 애가 가위가 눌려요.
네.
그럼 그 다음 날은 그 옆에 애가 눌려.
어머.
그리고 그 다음 날 그 옆에 애가 눌려. 그리고 그 위에 애가 눌려요. 그럼 다음 날은 내, 내 차례잖아.
이 차례요?
그거 알고는 못 자겠는 거야, 무서워서. 그럼 나 자리 바꿔줘서 바꾸잖아요.
어.
바꿔도 걔가 눌려.
도대체 이 학교에 왜 가신 거예요?
무서워질 것 같아요.
집에서 큰 잘못 한 애들을 저기다 보내는 거예요? 왜 그렇게까지 해서 학교를 살아남아야만 하죠?
아니 근데 너무 재밌었어. 그냥 매일매일 수련회 온 것 같이.
아, 근데 이현이 씨가 굉장히 쿨한 성격으로 또 유명하시잖아요. 그 학교에서 계속 서바이벌 하면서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 이 학교에서 적응을 하는 사람은 이 세상 어디에서도 적응을 하...
그럴 필요까지 있냐고요?
이곳에서의 삼 년이 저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가라고 그래도 이 학교를 갈 거예요.
아, 가위 못 잊지 이러면서.
이 짜릿함, 이 짜릿함.
이 사진은 뭐지?
이게 저 초등학교 오 학년 때예요.
어?
아, 저
저 고등학생, 고등학생 아니고요?
네?
며칠 전 같죠? <laughs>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고등학생 아니고요? 대학생?
제가 그랬잖아요. 그 제가 노안이라고.
누가 대답 좀 하세요. 노안 아니라고 빨리 대답 좀 하세요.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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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정말.
아니,
아무도 아니라고 대답을 왜 안 해?
이거는 노안이지. 어, 이건 인정해야 돼.
자, 이렇게 이현이 씨의 과거 사진들까지 보면서 뭐 많은 이야기까지 나눠봤다 보니까 이제 한번 좀 한 명씩 떠오르는 키워드를 얘기해 볼까요? 어, 눈빛 지금 어, 전문가 눈빛으로 바뀌었죠? 네.
노안. <laughs> 중안부.
저 있어요.
어!
네.
청량한.
아,
어, 저 처음에 봤을 때부터 헉, 사람이 되게 청량하다.
어?
뭔가 이렇게 미소가 되게 예뻐요. 미소가 정말 어, 막 엄청 <laughs> 네, 근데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 청량한 너무 좋아서 지금
엄청 사람이 청량하다.
해보세요.
늘어나는 막 이런 거밖에 생각이 안 나. 너무 편안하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지만 계속해서 느껴지는 게 전문적인, 좀 더 말하면 프로페셔널한?
어, 그래요? 어.
저는 더 단어라고 얘기를 하면은 편안한이란 단어도 진짜
음.
아, 편안함.
잘 그리고 주변에 같이 있으면 너무 편안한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어, 맞네요. 편안함, 청량함, 전문적인.
어.
이현이 씨가 요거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그걸 가지고 이제 찍을 거예요.
골라, 어, 골라요. 어, 청, 청량함.
청량한?
청량한! 청량한 증명사진 찍으러 가시죠!
야.
다솜아 뭐해?
완전 기본 자세예요.
네.
조금 더 웃는 미소 한번 가볼까요? 우리 약간 목적성 뺀 미소 한번 가볼게요. 활짝 웃어주시면서 너무 좋아요. 하나. 근데 거기서 한 구간에 허리 쭉 펴셔야 돼요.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너무 예뻐. 어떡해요? 활짝 웃으시면서 라스트 하나, 둘. 아, 잠시만요. 아니야, 진짜. 아, 진짜 하나 미소였어. 그 정도로 촬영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와.
오.
제일 빨리 끝남.
보시기 전에 약속 한 가지만 하시겠습니다. 원본은 본인 얼굴이 아니에요. 상처받으시면 안 돼요.
원본이 내 얼굴이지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사람.
느껴졌고요.
대표님, 근데 현이 씨가 계속 중안부만 봐요.
아.
왜냐면 중앙부가 가장 짧게 나왔어.
얼굴 표정의 프로페셔널함이 숨길 수가 없어.
뉴스 하셨어도 잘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이미지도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왜 저를 십 년 넘게 하면서 한 번도 저한테 그런 말씀 안 해요?
아, 근데 이렇게 해주면 안 돼, 사람들.
왜?
이거, 이게 자기인 줄 안다니까?
어, 지금 이거 진짜 하나도 바뀐 게 없는데요?
<laughs>
첫 회 저도 찍었거든요? 네. 드디어 나답게 나왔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근데 전 진짜 데뷔하고서는 이렇게 편하게 제 이야기 많이 한 거 처음이에요.
이게 아무래도 어릴 때 사진까지 보면서 어, 얘기를 하니까 그런 것 같아.
네. 어디에서도 안 했던 이야기를 진짜 편하게, 그리고 여기 너무 잘 들어주시니까 사실은 너무 반응도 잘해주시고 잘 들어주셔가지고 이게 수다 떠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그동안 기회가 없었어요.
아.
혹시 자 빈자리 나면 저 여기 빈자리 알겠습니다. <laughs> 이야기 들어주시고 사진도 찍어주시고 그래서 내가 돈을 내고 가야 될 것 같아.
다음에 기회가 되면 어, 그러면 내셔도 저희가
아, 감사해요.
아,
차 빼지 말고 지갑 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 아메리카.
심심하면 해꼽 찾아봐.
아, 뭐 크게 알려고 하지 마시고 사실 엄마가 선물해 준 거예요.
해꼽이 뭐 뭐예요?
아, 그거 좀 재밌자고 제가 이렇게 멋지게 키워주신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니 저는. Take a picture. Everybody wants to share it with you. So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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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 a picture.